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 에스바이오메딕스에 대해서 분석해 볼 거고요. 현재 투자 경고 딱지에 붙어있고 보합권에서 금요일장 마감해줬습니다. 목요일장은 오후장에 말아 올리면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분봉상으로 간단하게 보면은 보신 그대로 장 출발하고 좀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다가 갑자기 말아 올렸죠. 상한가까지 들어갔던 요인 자체가 임상실험이 예정되어 있죠. 지금 날짜가 오월 이십사일인데 조만간에 임상실험 발표가 나온다 합니다. 기대감에 주가가 움직인 걸로 보여주고요. 오늘도 뭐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으로 전일 종가에서 뭐 한두 억가 빠진 상태로 마감해줬습니다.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 사백이십억이거든요. 사백이십억 정도가 들어왔고 뭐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론적으로 이 파킨슨병 치료제 관련해서 임상 데이터 결과에 따라 주가가 상승 랠리 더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지지부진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 에스바이오메딕스의 주요 라인과 주요 매매 타점 한번 잡아볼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를 주도할 급등 종목도 하나 알려드릴 거니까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공시 내용으로 올라올 내용인데 아직까지는 공시 자료가 나온 게 없어요. 어, 별다른 특징 내용은 없고 이 밑바닥부터 주가가 움직였는데 만 원대 아래였거든요. 칠천, 팔천 원대에서 움직이다가 파킨슨병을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고 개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테드 에이 나인이라고 국책과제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결국엔 연구자료가 나오는 시점에 맞춰서 주가가 한 번 더 상승률을 키워줄 건데 한 가지 좀 의아한 건 여기 레벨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음봉 캔들이 좀 길게 나왔어요. 위아래 꼬리를 달면서 한번 낙폭 과대가 나왔죠. 이때 거래대금이 좀 많이 나왔어요. 거래대금 보시면 이천오백억 나왔거든요. 이천오백억 나오고 그 다음날 또 나왔어요. 그 다음날 천억대 나왔어요. 양일에 걸쳐서 천억대, 천억대 보시면은 삼 거래일 천억이거든요. 이때 삼천억이 나왔고요. 이날 하루 동안 이천오백억 나왔어요. 이천오백억. 합치면 얼마예요? 오천오백이죠. 오천오백. 오천오백억이 거진 일주일 사이에 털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세력들이 일부 물량을 털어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나온다는 건 이 결과 발표가 긍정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앞전 고점 한번 더 상회해주고 나머지 물량을 털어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에스바이오를 지금 가지고 있거나 보유하신 투자자 여러분들은 홀딩이 맞아요. 홀딩. 일단 홀딩하시면 지켜보는 거고요. 결과 발표가 나옴에 따라 앞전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해주면서 오만 원대까지 한 번에 jump up을 하면서 이 고가권에서 물량을 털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윗꼬리 길게 달면서 음봉형 캔들 나오고 마지막 거래량을 털어낼 가능성이 커요. 이때 우리가 꼭 정리를 할 수 있는 포지션 잡아봐야 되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도 수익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을 취해봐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뭐 크게 악재도 없고 대기 상태죠. 대기 발령 상태니까 조금 기다려 보시면서 관련 소식 나올 때마다 무료방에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고 무엇보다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제가 여러 번 촬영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사월 초순부터 해서 실시간 대응 영상을 좀 올려드렸고요. 행여나 고점에 물려있거나 내가 지금 매도를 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세력들의 목표가를 좀 봐야 되거든요. 세력들이 바닥구간에서 주가를 끌어올렸지만 물량을 한 번에 다 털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털어냈다가 다시 끌어올려서 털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상승이 나왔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전략입니다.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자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 제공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에스바이오 같은 경우에 신규 상장했던 가격대를 돌파했거든요. 여기 라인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려서 시가 대비 두 배 정도는 튀었고 이 밑바닥부터 이 다섯 배나 주가가 움직였죠. 어, 다섯 배나 주가가 움직였기 때문에 기대감의 주가가 더 움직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소위 말 템버거 종목이라 하죠. 바닥 대비 열 배 이상 오르는 종목들, 뭐 박셀바이오 같은 종목도 임상실험 관련해서 엄청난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후속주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있는데 좀 높아지면 말씀드리는 거지만 고점에서 안 물리려면은 분할 매수로 진행해 주셔야 되고요. 일봉상 봤을 때 이 주요 라인을 깨고 들어올 때 지금 오일선하고 십일선 깨고 내려왔죠. 깨고 내려오고 지금 육십일 이평선까지는 내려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데드 크로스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 상태인데 개인들이 물량을 말아 올린 걸로 보여져요. 개인들이 물량을 말아 올렸고 외국인 같은 경우 오늘 물량을 좀 던졌습니다. 목요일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물량을 담아주면서 상한가까지 말아 올렸는데 결국엔 이 기관계가 물량을 조금 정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관이 벌써부터 물량을 정리한다는 건 이 재료 소멸 가능성도 있습니다. 임상실험 가능성 때문에 사월부터 주가가 움직였거든요. 근데 지금 오월 말이잖아요. 한 달 반 사이에 재료가 희석됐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준 거예요. 바로 이런 구간대거든요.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다시 말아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 결국엔 이 기대감에 움직여주는 거고 임상실험 결과 발표에 따라서 한 번 더 주가가 움직여준다. 자, 거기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 무료방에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한눈에 봐도 아시겠지만 급등 랠리를 보여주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바닥에서 매수했다면 당연히 큰 수익 보, 보는 거죠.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자, 이러한 구간대 또는 상승 초입 단계에서 올라탈 수 있는 정보 그리고 매매 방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볼 거니까요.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눈에 봐도 급등하는 종목이죠. 프라이스 에이아이 종목의 차트를 켰고요. 이 종목 구독자방에서도 언급해드렸고 유튜브 촬영도 지속적으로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냐면 바로 이 눌림목이 나왔을 때 스몰 캡을 메꿔주면서 강한 상승 랠리가 나왔죠. 수직 상승하면서 앞전의 고점을 시원하게 돌파해줬어요. 바로 이 구간대 매수하시라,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요. 문자로 관련 내용을 또 발송해드리면서 영상에도 올려드렸는데 지난 영상 딱 오 초만 볼게요. 아래에서 매수 수급이 들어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은 매수하는 게 맞아요. 매수가 맞고요. 자, 분할 매수하시고 추가 매수해도 됩니다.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되고 분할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날 영상 언제 찍어드렸냐면 사월 이십사일이거든요. 사월 말경에 영상 올려드렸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어렵지 않게 프라이스 에이아이, 프라이스 오피스 포함해서 추천 종목으로 수익을 봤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문자도 이렇게 발송해드렸는데 날짜 보시면 사월 이십사일 영상 올려드린 날짜랑 동일하죠. 점심시간 무렵에 발송해드렸고 위에 보신 동일한 번호예요. 동일한 번호로 백칠십구 분이 저에게 문자를 주셔서 황금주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목표가 딱 기재해서 목표가 부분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신호 잡아드렸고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만 제대로 확인해 보셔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신호 잡아드리고요. 그때 추천을 드렸던 요인 자체가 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죠. 바로 에이아이 테마가 붙었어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전제 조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강력한 수급 모멘텀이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 맞는 이제 재료가 있어야 돼요. 재료가 붙으면서 수급도 동반해줬죠. 투심 자체가 강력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주가가 빠진 거예요. 세력들이 일부러 물량을 좀 털어내고 이유 없는 악재가 나왔죠. 거래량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구간에서 상승 랠리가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이날 종목 추천이 나왔습니다. 이날 추천 나가고 화살표 떴죠. 다음날 화살표까지 떠주면서 강하게 상승 랠리가 나왔어요. 정확하게 돌파 나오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갔는데 대충 한번 선을 그어보시면 추천일 대비 백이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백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뭐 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은 이천만 원, 일억 투자하신 분들은 이억 원, 단숨에 원금이 두 배 이상 점프업이 됐고 보유기간은 사월 이십사일 날 들어가서 오월 초, 자 오월 초에 매도가 나왔거든요. 보름 만에, 보름 만에 두 배 이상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어, 무료로 발송해드린 내용이고요. 뿐만 아니라 실시간 무료 소통방에서도 급등 종목들, 주요 시황들 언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좀 들어오셔서 기술적 분석에 따른 매매 신호도 직접 잡아보고요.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이 주도 종목들도 언급해드리기 때문에 다양한 내용들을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정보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소통하시면서 필요한 정보들 체크해 가시면 되고요. 궁금하신 부분도 질문 주시면 성심성의껏 대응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들 후속 종목도 잡아봐야겠죠. 이렇게 한 번에 시원하게 올라가는 종목들 놓치더라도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방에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후속 종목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겁니다. 현재 바닥 구간에서 움직여주고 있는 종목이고 하반기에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가능한 종목인데 무엇보다 시장을 주도할 종목들을 선정해서 수익을 가져가는 게 맞고요. 제가 생각하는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관련 테마주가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줄 걸 보여집니다. 거기에 맞춰서 목표가, 평단가, 손익비를 정해서 예상 수익률을 좀 크게 잡을 수 있도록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요. 실제로 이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전송 내역도 보여드리는데요. 보신 그대로 성공적으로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시면 후속 종목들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고요. 무료 종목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아래에 보시면 링크가 있거든요. 이 더보기란에 보시면 황금주 무료방 급등주 받기라고 해서 유튜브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혜택입니다. 황금주 분석티비 이 프로가 선정한 종목들 일주일 만에 승부를 볼 대시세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해당 이벤트는 구독자 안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요. 국내 증권 정보 데이터를 포착해서 실시간 세력 수급을 정확하게 포착해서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시는 빈칸에 성함, 휴대폰 번호 입력하시고 인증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인증번호가 문자로 옵니다. 시크릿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도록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나오는데 여섯 자리 눌러주시면 돼요. 어려울 거 하나 없죠. 그리고 이용하고 싶은 이제 무료 서비스 클릭하시면 됩니다. 해당 화면은 모바일로 하시면 편하거든요. 피씨로도 가능한데 휴대폰으로 영상 보시면서 바로 클릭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한 내용 체크하셔서 투자금 뭐 대충 뭐 삼천 하셔도 되고요. 계좌가 없으시면 없다고 이렇게 해서 무료 신청 눌러주시면 보다 정확하고 확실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황금주 무료 종목 텔레그램 방이라든지 하반기를 주도할 대폭등 종목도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관심 있는 내용들을 선별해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끔 실시간 대응과 급등 종목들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면서 클릭하시고 번호 남겨주시면 실제로 문자 발송 들어갑니다. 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막 구구절절 뭐 쓸데없는 얘기 할 것도 아니고 딱 문자로 필요한 내용만 발송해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프라이스 에이아이처럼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어렵지 않게 선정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오직 구독자 이벤트로 해당 종목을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번호 확인해 주시고 신청서 작성해 주시면 대폭등 유망한 종목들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급등할 종목들은 널려 있고 우리가 제대로 선별한다면 이번엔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드립니다. 감사합니다.